바니오튜브.
아, 그러면 나는 뭐가지? 이런 거 노리러 가야 되나? 아니면 코스튬을 전쟁광 별의 대행자 나오면 대박인데. 아, 나도 고민된다. 나 코스튬 갈까? 팬텀 웨폰 갈까? 저는 한 개밖에 안 받았는데? 생각보다 뽑기를 안 했나?
바니바니.
저는 코스튬을 뽑으라고 게시가 내려왔으니까 코스튬으로 가겠습니다. 가보자. 바로 눌렀어요. 이건 또 뭐야? 왜 이렇게 하얘졌어? 야, 전설은 뭐 그냥 처음부터 빛이 엄청나네. 원래 이랬어? 오. <laughs> 어? 빨갛다. 1tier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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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의 대행자! 1tier! 1tier 아니야? 1tier! 1tier가 <laughs> 나오네. 아예 감사합니다. 역시 하늘이 찍어줬잖아, 코스튬 하라고. 야, 감사합니다. <laughs> 확증! 와, 치명타 15. 네, 바로 껴줘야죠. 야, 씨. 어? 아, 레벨업 해야 되는구나. 맞다. 야, 씨. 오늘은 이거 껴야지. 오, 전투력 팍팍 올라가네. 해제. 당분간 1tier지. <laughs> 야, 이게 뜨네. 야, 제법비도 안 들었어. 7000 다이아 아꼈다. 야, 할맛 나네. 갓겜이야 진짜. 공짜로 전설 줬어. 야, 근데 다들 꽤 과금을 많이 하셨었나봐. 다들 상자가 <laughs> 예, 계속 나오네. 아, 하도 자주 그냥 와, 갖고 싶다, 갖고 싶다 이러면서 이 네 가지를 항상 쳐다봐서 디자인을 외워버렸어. 예, 그래서 바로 알아버렸네.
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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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our moment. You know together we're glowing. Gonna be golden.